안녕하세요. 더좋은집 박성돈 팀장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곳은요, 어, 이층 구조의 예쁜 전원주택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위치는 경기 광주 오포읍 신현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철근 콘크리트 이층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이 집의 스펙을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요, 어, 대지 면적 총 백오 평입니다. 어, 도로 면적 제외하면은 약 구십오 평이 알땅으로 가져갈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어, 연면적 이층 구조로 오십 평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계획관리 땅이기 때문에 바닥 면적이 넓게 잘 나왔습니다. 단 방이 세 개입니다. 음, 가족수가 많으신 가정에게는 약간 어울리지 않을 것 같고요. 그리고 지상주차로 되어 있습니다. 어, 도시가스 인입되어 있고요. 그리고 상수도 인입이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숲속에 둘러싸여 있는 그런 집같이 보여요. 정남향집입니다. 숲으로 탁 막혀 있기 때문에, 어, 힐링할 수 있는 공간으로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분양가 칠억 삼천에 나와 있고요. 이 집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 거실에 앉아서 정원을 딱 바라보면 굉장히 힐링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잘 마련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재라든지 뭐 방의 공간 그리고 수납 공간도 여유롭게 잘 나왔으니까요. 어, 한번 재밌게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영상을 통해서 자세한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 드릴 외관입니다. 여기 앞에 숲이 보이는 방향이 이렇게 남향 쪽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보실 이 세대도 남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총 열다섯 개 단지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육 미터 도로 확보가 되어 있는데요. 주차장을 보시겠습니다. 주차장은 지상주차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주차선은 한 대로 지정이 되어 있지만 이렇게 보시면 여유 공간이 충분히 남아 있습니다. 이쪽으로 총 두 대 되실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집 앞마당으로 여유 있게 두 대까지 더 가능하시니까요. 네 대까지 충분히 가능하신 주차 공간 잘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늘 보실 해당 세대의 외관은요, 하부는 와이드형 모노파벽돌로 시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오른쪽에는 하부 대리석으로 마감을 했고요. 상부는 스타코 플렉스 마감과 지붕은 징크로 포인트 마감을 한 아주 모던한 이미지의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자, 내부로 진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대문을 만들어 드렸고요. 오른쪽에는 초인종 되어 있습니다.
자, 계단을 약 다섯 칸 올라갑니다. 계단은 현무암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어, 계단을 바로 들어오시면 넓은 정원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잔디마당 그리고 내부로 진입할 수 있는 데는 현무암으로 디딤석 이렇게 시공을 잘 해드렸고요. 그리고 옆집과의 보도블록으로 경계를 두었기 때문에 어, 사생활 침해 간섭받을 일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정원수도 예쁘게 이렇게 잘 조경이 되어 있습니다. 주변도 아주 예쁜 집들로 이렇게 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잔디마당 넓게 잘 되어 있고요. 자, 거실에서 바라보는 이렇게 전창도 넓은 창으로 잘 썼습니다. 자, 이 층에는 보시는 것처럼 또 별도의 테라스가 이렇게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전망을 보시면서 힐링할 수 있는 장소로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 하부 공간은 석재로 다 마감을 해드렸고요. 상수도 인입이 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의 장점이라고 한다면, 자, 이쪽을 가시면, 자, 이쪽으로 오시면 후원으로 사용할 수 있는 어, 뒷뜰이 나옵니다. 이렇게 뒷테라스로 보실 수가 있는데요. 어, 렉산을 사용하시면 뒷테라스로 사용할 수가 있겠고요. 자, 온실 테라스를 만들어도 좋을 듯한 그런 공간입니다. 바닥은 현무암으로 전체 바닥 시공을 해 드렸고요. 아주 넓은 어, 뒷공간 후원 테라스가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쪽에도 보시는 것처럼 이쪽에 어, 이 층 테라스가 또 있고요. 이 층에는 앞뒤로 테라스가, 넓은 테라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다양한 공간으로 연출하셔도 아주 좋을 듯한 공간인 것 같습니다. 자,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씨씨티비는 각 모서리 부분에 네 대씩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러면 내부로 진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현관문은 방화문으로 되어 있고요. 자, 디지털 도어락은 코맥스 제품으로 잘 시공이 되겠습니다. 자, 카드 인식되는 제품이고요. 그리고 현관으로 진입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전실이 넓게 잘 나왔습니다. 바닥과 벽면은 테라조 타일로 깔끔한 마무리로 잘 시공을 해 드린 것 같고요. 좌측편으로는 신발 수납장 화이트로 다섯 칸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꽤 넓은 수납장을 확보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일괄소등 스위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문은요, 삼연동 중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가벼우면서도 튼튼한 알루미늄 재질로 되어 있고요. 어, 유리를 보시면, 어, 내부가 잘 비춰지지 않는, 음, 이렇게 반투명 유리로 잘 시공을 해 드린 것 같습니다. 자, 내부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내부로 진입을 했습니다. 내부 구조, 일 층 구조 간략하게 설명 한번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실내로 들어오셔서 좌측편으로 보시면 이렇게 거울과 수납장 되어 있고요. 그리고 좌측편에 일 층에 방이 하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으로 갈 수 있는 계단, 그리고 이쪽으로는 뭐 수납 공간, 파우더룸으로 사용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메인 욕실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른쪽 편에는 어, 왼쪽 편으로 보시면 넓은 주방, 주방 안쪽에 다용도실, 그리고 주방 맞은편으로 아주 넓은 거실이 마련이 되어 있는 구조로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자, 말씀드린 것처럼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어, 일 층 바닥 면적이 약 이십오 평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래서 넓은 주방과 거실 그리고 방이 하나가 나오는 구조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양가 칠억 삼천만 원이고요. 실입주금, 어, 대출금액은 약 육십 퍼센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거실 설명 한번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거실 굉장히 폭이 넓은 구조로 잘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어, 이렇게 포세린 타일로 은은하게 실내를, 어, 감싸고 있는 인테리어를 했고요. 그리고 이쪽이 아트 월입니다. 아트 월 자작나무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자, 자작나무로 이 단으로 시공을 해드렸는데요. 어, A급 자작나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은은한 테두리 조명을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뭐 밤에, 어, 메인 조명을 끄시고 이렇게 아트 월 조명만 켜시더라도 예쁘게 은은하게 비춰줄 그런 아트 월이 잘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창도 아주 넓은 전창을 잘 썼습니다. 음, 밖으로 보여지는 정원이 아주 예술입니다. 여기서 소파를 놔두시고요. 이쪽으로 이제 뭐 애완견과 아이들 뛰어노는 모습까지 충분히 바라볼 수 있게끔 아주 넓은 창으로 잘 써드렸습니다. 그리고 위쪽에 대용량 시스템 에어컨 시공을 잘 해드렸고요. 자, 바닥 면적 한번 보십시오. 아주 넓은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도 소파 공간인데요. 대형 소파 같이 배치 충분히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위쪽으로도 넓은 픽스창과 환기되는 이런 창호까지 잘 사용을 해드렸어요. 그리고 위쪽으로도 테두리 조명과 간접, 어, 직부등까지 잘 사용을 했고요. 자, 청정 메인 조명은 대형 바리솔 조명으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아까 이쪽, 어, 전창이 보이는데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뒷뜰 후원으로 갈 수 있는 전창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주방으로 한번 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 디귿자 동선입니다. 동선이 편리하게 잘 시공이 되어 있는 것 같고요. 약간 베이지색의 크림색 같은, 어, 그런 싱크 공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상하부장, 어, 이렇게 수납 공간 여유롭게 잘 만들어 드린 것 같고요. 자, 싱크는 엔엑스 제품으로 다 시공을 해 드렸네요. 보시면 옵션입니다. 엘지 디오스 광파오븐 렌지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전기레인지는 삼 구로 되어 있는데요. 인덕션 두 구와 하이라이트 한 구짜리로 잘 만들어 드렸습니다. 위쪽으로는 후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이쪽으로, 어, 조리 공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엔엑스 제품의 넓은 싱크볼 그리고 환기창, 그리고 이쪽에도 조리 공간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쪽으로는 선반이 설치가 되어 있네요. 뭐 예쁜 와인잔 같은 거 인테리어 소품 올려놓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맞은편으로 보시면 이렇게 조리 공간 겸 아일랜드 식탁이 또 별도로 하나가 준비가 되어 있, 있는데요. 이쪽으로는 전기밥솥 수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쪽에는 넓은 서랍 수납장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원목으로 되어 있는 수저통까지, 수저, 어, 서랍장까지 잘 되어 있고요. 자, 되어 있고, 이렇게 보시면 여기에 식사를 하실 수 있는 공간으로도 충분히 잘 만들어 드렸고요. 이렇게 바 의자로 두시면 무릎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식사까지 다 가능하시고요. 자, 여기는 콘센트, 콘센트와 유에스비 포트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매립형으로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여기 식사 공간이 약간 부족하다 하시면 아까 여기 거실 공간이 있었죠. 이쪽에 보시면 자, 이렇게 식탁 등이 나와 있습니다. 굉장히 고가의 식탁 등이고요. 자, 여기 밑으로 어, 다이닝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어, 팔 인용, 십 인용까지 충분히 배치 가능한 이런 공간이 잘 확보가 되어 있는데요. 긴 식탁을 두시고 바 의자를 두시면 굉장히 멋있는 공간으로 만들 수 있는, 그리고 유니크한 공간으로 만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 이쪽이 다이닝 공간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주방 공간을 보셨고, 냉장고 수납장은 바로 이쪽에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양문형 두 대에 배치 가능한 냉장고 부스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상부장과 이렇게 이쪽은 다 수납 공간으로 만들어 드렸고요. 자, 냉장고가 굉장히 노출되어 있는 걸, 어, 싫어하시는 분들 이렇게, 어, 주방 안쪽으로 안 보이게끔 매립형으로 시공을 해드렸기 때문에 이런 공간도 굉장히 장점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보시면 이렇게 불투명 삼연동 중문으로 마련해 드렸는데요. 바로 다용도실입니다. 자, 세탁기 이쪽으로 배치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위쪽으로는 빨래 건조대까지 거치하실 수 있는 충분한 공간 나와 있습니다. 린나이 가스 보일러 일 등급, 일 층, 이 층을 통합적으로 할 수 있는 대용량 보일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환기창 잘 나와 있고요. 자, 이렇게 거실, 주방, 다용도실까지 잘 보셨습니다. 자, 거실이 아주 넓고요. 어, 제일 좋은 점은 거실 전창에서 바라보는 정원이 아주 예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아까 보셨던 현관 옆에 마련되어 있는 여기 파우더 공간이라고 할까요? 이렇게 밑에는 수납 공간이고요. 이쪽에 선반이 준비가 되어 있고 이쪽으로는 거울과 예쁜 조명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외출 시 잠시 옷점검까지 가능한 그런 파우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바로 뒤쪽에 일 층에 마련되어 있는 일 층 방입니다. 자, 어르신들이 있는 가정에는 이런 방들이 굉장히 필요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자, 일 층에 방이 있는 그런 구조의 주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 층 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창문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서 바라보는 숲 전망도 아주 좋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공간도 침실로 충분히 사용 가능한 그런 공간입니다. 그리고, 어, 개별 온도 조절기가 방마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공간입니다. 여기는, 어, 메인 욕실인데요. 자, 이쪽 공간부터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쪽 공간이, 어, 수납 공간으로 이렇게 만들어 드렸는데요. 중간에 이렇게 공간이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여기 거울, 어, 넓은 와이드형 거울을 설치를 하시면 여기도 멋진 파우더룸으로 만들어질 수 있는 공간인 것 같습니다. 이 콘센트가 나와 있고요. 어, 수납 공간이 많기 때문에 잔짐 많으신 가정에게도 아주 좋을 듯한 그런 공간인 것 같습니다. 일 층 메인 욕실입니다. 일 층 메인 욕실도 부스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어, 위쪽으로는 네이비 톤의 타일, 그리고 밑으로는, 어, 포세린 타일로 다 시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모던한 공간의 욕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쪽은 샤워 파티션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매립형으로 깔끔하게 만들어 드린 해바라기 샤워기까지 이렇게 되어 있고, 환기창 넓게 잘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예쁜 세면대와 욕조까지 잘 나와 있네요. 자, 이렇게 일 층 공간 다 보셨고요. 자, 이 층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계단이 굉장히 특이하게 되어 있는데요. 자, 철골 구조물 위에 캐나다산 합성 원목으로 이렇게 만든 계단입니다. 생각보다 튼튼하게 잘 만들었어요. 계단 중심부에는 이렇게 채광창과 환기창까지 잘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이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층으로 진입을 했는데요. 이 층에는 방 두 개와 메인 욕실, 그리고 앞뒤 테라스가 있는 구조고요. 센터 부분에는 이렇게 거실이 나와 있습니다. 간략하게, 어, 구조를 설명드린다면요. 자, 두 번째 침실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앞 테라스고요. 여기가 안방입니다. 안방에는 드레스룸과 안방 욕실이 시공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층 가족실입니다. 넓게 잘 만들었고요. 자, 보시는 곳이 욕실입니다. 그리고 거실 뒤, 뒷 테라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먼저 이렇게 계단을 올라오시면 오른쪽에 마련되어 있는 두 번째 침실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전체적으로 층고가 아주 높게 잘 만든 구조인 것 같습니다. 층고가 높아서 굉장히 개방감이 돋보이고요. 어, 어떤 유럽의 대저택에 온 것, 온 듯한 그런 생각을 하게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바닥은 굉장히 묵직한 헤링본 패턴으로 잘 만들어 드렸고요. 짙은 브라운 색깔이기 때문에 분위기 자체가 굉장히 좀 묵직하게 좀 클래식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고요. 층고가 높기 때문에 개방감까지 돋보입니다. 그리고 전창까지 같이 높여져 있기 때문에 앞으로 보여지는 전망이 굉장히 쾌적하다, 이렇게 어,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위쪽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 문을 열고 한번 나가 볼게요. 자, 이쪽 문을 열면은 이렇게 테라스로 나갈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울타리는 철제 울타리로 안전하게 잘 시공을 해 드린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지만 밖으로 보여지는 숲 전망이 굉장히 힐링을 할 수 있는 공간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전, 정남향으로 주택이 이렇게 숲을 마주보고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층으로 보여지는 이런 정원까지 예쁘게 잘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음, 앞 테라스가 연결이 되어 있는 구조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시 한번 들어가서 구조 다시 한번 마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층에도 모든 방에 개별 온도 조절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안방 공간 한번 보시도록 할게요. 아까 어, 보셨던 밖 테라스를 이 가족실에서도 거실에서도 나갈 수가 있는 공간이 잘 마련되어 있고요. 잠시 문을 열어서 한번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요 거실 앞에도 넓은 테라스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앞 테라스는 서로가 연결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안방입니다. 안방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 바닥도 헤링본 패턴으로 굉장히 세련되고 클래식한 공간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층고도 아주 높고요. 조명도 멋지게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어, 전창 아주 넓고요. 여기 침대를 두시고 이렇게 밖을 딱 보시면은 여기도 아주 기가 막힌 숲 전망을 누릴 수가 있는 공간으로 잘 만들어 드린 것 같아요. 안방 전체적인 공간 모습이고요. 그리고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그리고 중간부에는 대형 바리셀 조명과 테두리 조명 잘 시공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반대쪽으로 보시면 환기창, 픽스창까지 잘 만들어 드렸어요. 그리고 앞으로도 이렇게 테라스가 만들어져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쪽 전창으로 나가시면, 나가셔서 테라스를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안방 굉장히 마음에 드는 공간이에요. 네이비와 그레이의 모던한 분위기고요. 이쪽이 바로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은 뭐 시스템 한 거보다는 어, 많은 붙박이장으로 시공을 했습니다. 옷 보관하시기에는 어, 붙박이장이 더 좋다는 거 다 알고 계시겠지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부에도 다 이렇게 수납 공간으로 채워드렸고요. 이쪽에도 전부 어, 붙박이장으로 시공을 해드렸습니다.
제 쪽으로는 화장품 같은 거 세팅을 하시고, 어, 파우더룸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드레스룸까지 잘 보셨고, 왼쪽 편에 마련되어 있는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은, 어, 색채감이 너무 이쁘네요. 이렇게 약간 베이지, 베이지 톤의 타일을 시공을 했습니다. 폴리싱, 포세린 타일로 다 시공을 했고요. 이쪽에는 샤워 파티션과 그리고 욕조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욕조도 딱, 어, 반신욕하기 좋은 사이즈로 다 되어 있고요. 여기 선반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어, 위에 와인잔이라든지 커피, 그리고 음료수, 독서를 할 수 있는 이런, 음, 테이블까지 잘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샤워기 되어 있고, 어, 여기 욕실에도 환기창이 잘 마련되어 있습니다. 샤워 공간입니다. 샤워 공간이 또 별도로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데요. 여기 샤워 수전이 보이지 않습니다. 다 매립형으로 다 만들어 드렸고요. 그리고 이쪽은, 어, 대리석으로 시공을 해드렸는데, 어, 욕실 용품들 이렇게 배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샤워 공간도 꽤 널찍하게 이렇게 잘 확보를 해드렸고요. 샤워 공간과 욕조, 어, 분리해 놓은 데가 별로 없는데 이쪽에는 잘 분리를 해 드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테이블형 세면대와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의 변기까지 잘 나와 있고요. 이렇게 안방 공간까지 잘 보셨습니다. 자, 다음은 이 층 마련되어 있는 거실 공간인데요. 거실 공간도 꽤 여유롭게 잘 나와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짙은 색의 헤링본 패턴으로 마루를 시공을 해드렸고요. 자, 거실에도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잘 되어 있습니다. 어, 시스템 에어컨이 각 방마다 주방, 거실, 그리고 뭐 여기도 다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추가적인 에어컨 필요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넓은 거실 공간이고요. 그리고 이쪽에도 월패드와 보일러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도 전창이 있는데요. 이 전창을 여시면 바로 또 뒷테라스로 연결이 되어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테라스가 앞뒤로 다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 요 밑으로 보시면 아까 뒷덜이 나오는 구-, 공간이겠죠. 이렇게. 자, 공간의 활용성을 아주 극대화시킨 그런 구조의 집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자, 마지막으로 보실 곳이 이쪽으로 보시면 아치형의 입구가 보이는데요. 이쪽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아치형의 입구로 들어가시면 이쪽에 또 수납 공간이 또 보입니다. 수납 공간 굉장히 잘 만들어 드린 것 같아요.
이쪽에도 수납 공간, 옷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 또 마련이 되어 있고요. 저 이쪽에도 뭐 여러 가지 수납을 할 수 있는 칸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공간이 좋고요. 그리고 이 층 메인 욕실입니다. 이 층 메인 욕실도 화이트 비앙코 타일로 예쁘게 잘 시공을 해드렸고요. 그리고 여기도 샤워 파티션, 그리고 환기창, 모든 욕실에는 이렇게 환기창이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의 어, 해바라기 샤워기 되어 있고요. 예쁜 세면대, 그리고 변기까지 잘 되어 있네요. 조명까지 독특하게 이렇게 잘 나와 있고요. 자, 오늘 이렇게 신현리에 위치한 이 층 구조 단독주택 이렇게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가격은요 칠억 삼천만 원입니다. 저는 더좋은집 박성돈 팀장이었고요. 또 다른 현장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